말씀 왜 찬송하게 되나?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 시편 사십이 편은 눈물이 멈추지 않는 사람의 노래입니다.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라고 말할 만큼 시인은 깊은 낙심 속에 있었습니다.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고 기도에 즉각적인 응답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왜 찬송하게 되는가? 문제가 해결되어서가 아닙니다. 감정이 회복되어서도 아닙니다. 환경이 바뀌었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시인은 자신의 마음을 향해 말합니다. 흔들리는 감정에게, 무너지는 생각에게, 지쳐있는 자기 자신에게 분명하게 명령합니다. 소망을 상황에 두지 말고, 사람에게 두지 말고, 하나님께 두라고. 그리고 이어지는 고백이 중요합니다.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하나님은 멀리서 지켜보는 분이 아니라 나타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다 이해한 후에가 아니라 아직 혼란스러울 때에도 하나님은 당신의 방식으로 우리 삶 안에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찬송은 결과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신뢰의 표현이 됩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았지만, 아직 길이 보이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도우실 것을 믿기에 찬송이 나오는 것입니다. 중장년의 삶은 기대보다 책임이 많고 설렘보다 무게가 더해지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찬송은 점점 줄어들고 한숨은 늘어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말합니다. 찬송은 젊을 때만의 언어가 아니라 믿음이 깊어질수록 더 분명해지는 고백이라고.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 말 속에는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이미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다는 고백. 오늘 우리가 찬송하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문제가 사라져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라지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어떤 상황에서도 찬송합시다.